자, 이제 두 번째 라미레즈 가족을 한번 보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라미레즈 가족은 어떤 야망들을 가지고 있고 어떤 생김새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살펴볼게요. 우선 단란한 한 엄마 아빠 그리고 아이가 있는 단란한 한 가족인 것 같고요. 우선 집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2층 집인 것 같죠? 우선 요게 라미레즈 가족이 살고 있는 집이고요. 앞면, 측면, 뒤쪽에는 그네도 있어요. 뒷문도 있고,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이제 판매를 할 수 있는 여기 레모네이드 판매대도 있네요. 그럼 집안을 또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층부터 보면 여기가 아마 전체적으로 여기가 이제 부엌, 그리고 여기가 식당인 것 같죠? 근데 여기에도 테이블이 있고 여기에도 테이블이 있어요. 그냥 손님들이 오면 나눠서 먹으면 될 것 같고 주로 여기 가까이서 먹지 않을까 싶네요. 창밖을 보면서. 그리고 여기가 거실, TV도 있고 오락기도 있고, 책장도 있고, 여기 현관인 것 같죠? 현관. 여기 피아노도 있고요. 1층에는 여기 변기만 있는 화장실, 오, 나름 고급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층엔 부부 침실, 그리고 아이의 침실, 인형도 있어요. 책상도 있네요. 그리고 화장실, 방에 딸린 화장실 하나, 그리고 밖에 나와 있는 화장실 하나. 여기 컴퓨터 방인 것 같죠? 컴퓨터 방도 따로 있어. 나름 부잣집인 것 같습니다. 그럼 우선 각 가족을 살펴보면 우선 이 집의 가장인 얼굴을 볼게요. 오, 이 정도면 이 탈모만 해결하고 수염만 없으면 훈남인 것 같은데? 라미레즈 체코. 이 집의 가장 라미레즈 체코의 야망은 거물 사업가 되기. 이 정도 이렇게 평생 소망 중에 최고 직업군 올라가는 건 쉬운 축에 속하죠. 관계는 우선 가족만 있고, 가족과의 관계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부인도 보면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실직 중이야, 근데. 그러면 바로 사업가 직업군으로 직업을 구해줘야겠죠? 재능 배치는 따로 없고, 성격. 그냥 성격은 이렇고요. 설명을 보면 체코는 언제나 판매왕이었습니다. 하지만 가구점을 운영하는 것이 이 빛나는 세일즈 스타를 몰락시키게 될까요? 아니면 가게의 수익이 천문학적으로 상승하게 될까요? 가구점이 하나 있나? 그러기엔 너무 배지가 없는데 한번 볼게요. 관심은 정치, 돈. 그래서 사업가. 일 욕심이 상당합니다. 취미는 아직 이제 하다 보면 나오겠죠? 어떤 취미를 좋아하는지. 추워. 체코는 아리송심이 아니라 리사와 첫 키스 했고, 결혼에, 약혼에 결혼에, 사랑 나누기, 그리고 아이, 태사까지 탄생했네요. 순조롭게 진행된 것 같죠? 그리고 화학작용, 좋아하는 건 날씬하고 갈색 머리, 싫어하는 거 수염인데 자기가 수염 달고 있어. 바로 없애주겠습니다. 인벤토리에 가구점에 대한 권리증이 있어요. 라미레즈 가구점에 대한 권리증. 한번 봐야겠어요. 있나 없나 봐야겠죠? 좀 이따 밖으로 나가면 상점 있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망 부산물, 장기 야망. 우선 요렇게. 체코는 5개 선택할 수 있네요. 요거까지 하겠습니다. 직업 보상물 아직 없을 거고, 다음 체코, 그 다음에 아내인 리사. 네, 아내인 리사의 모습. 아내도, 우선 아내를 살펴볼게요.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는지. 오, 병원 원장 되기가 소망이에요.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관계는 역시 체코와 비슷하고, 실직 중, 재능 배지 판촉 레벨 동이 있어요. 가구점은 체코 거고 판매는 리사가 했나 보죠? 실직 중이고. 근데 둘 다 판매왕보다는 직업을 갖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우선 볼게요. 성격은 깔끔하고 친절한 성격입니다.
리사 소개. 딸 테사가 학교에 들어갔기 때문에 마침내 리사는 자신의 길을 가도 좋다고 느낍니다. 그녀는 가구점에서 체콜린을 돕는 일로 돌아갈까요? 아니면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게 될까요? 가구점보다 평생 소망이 병원 원장 되기니까 그럼 병원 원장이 되기에 길을 가야겠죠? 목표는 평생 소망 이루기니까. 관심엔 정치, 돈, 부부가 비슷한 것 같아요. 취미 아직 모르고 추억도 체코랑 비슷합니다. 똑같죠? 화학작용, 날씬한 거 좋아하고 검은 머리 좋아하고 악취 싫어합니다. 이 체코랑 비교해보면 체코는 갈색 머리 좋아하는데 리사가 갈색 머리고 리사는 검정머리 좋아하는데 체코가 검정머리죠. 나름 신경 쓴 흔적이 보이죠? 그리고 야망도 선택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딸은 딸인 테사. 오, 엄마보다 아빠의 유전자를 더 물려받은 것 같지 않나요? 소망이 떴나 아직? 아직 어린이라 평생 소망은 뜨지 않았고요. 관계는 역시 엄마 아빠로 이루어져 있고 공립학교 학생입니다. 오, 성적 좋아요. A네. 오, 신체. 신체가 높아. 운동신경이 높은 딸입니다. 그럼 운동계열로 나가야 되나? 성격은 외향적인 성격입니다. 테사 소개. 우등생이자 전도 유명한 사업가인 테사는 이미 에스키모에게 냉장고를 <laughs> 팔 수 있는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판매왕인 아버지의 뒤를 따르고 있긴 하지만 테사는 가업을 물려받게 될까요? 아니면 자신의 사업을 시작하게 될까요? 이 앞에 아까 레모네이드 판매대가 있었잖아요. 거기에서 돈을 좀 쏠쏠하게 <laughs> 용돈벌이 하는 모양이죠. 관심, 역시 돈에 관심이, 정치와 돈에 엄마 아빠의 성격을 그대로 물려받은 것 같아요. 일에 관심 많고. 추억은 아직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제가 만들어 나가야겠죠. 아직 화학작용도 선택하기 전이고요. 야망은 아직 어린이기 때문에 이거 두 개만, 여기는 아직 선택을 안 했기 때문에 특성을 선택을 안 해서 여기는 아직 선택이 안 되고요. 욕구창을 두 개 선택해 줄게요. 네, 이렇게 가족 소개가 끝났고요. 이제 각각의 화장을 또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장을 여기 문 앞에다가 놓겠습니다. 우선 가까이에 있는 체코부터 외모 바꾸기.
과연 머리랑 수염만 만져주면 어떻게 변할지 궁금해지네요. 왠지 괜찮을 것 같은데. 역시 성형은 넘어가고요. 수염 싫어하니까 없애고. 오, 이건 약간 동양틱한데? 수염 없애고. 그러면 짝 까끌까끌? 요 정도? 요 정도? 눈썹은 요 정도 검정 머리니까. 머리 스타일. 오, 이렇게 헤어만 바뀌어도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특히 남심의 경우. 오, 이거 괜찮은데? 사업가 같아. 좀 느끼하고. 이거 괜찮지 않나요? 한 개만 더 보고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그냥 요걸로 해야겠다. 이거 괜찮다. 와우. 오, 굉장한 훈남이 됐어요. 체코. 와우. 아, 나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체코는 17일 후에 노인이 되고, 리사는 19일 후에 노인이 되고, 체코의 나이가 더 많죠? 이제 막 어린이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잠깐 더 뒤로 빠지고, 이제 리사.
아, 가자.
역시 성형수술은 그냥 넘어갑니다. 그리고 화장법을 바꿔주겠습니다. 눈썹이 굉장히 얇은데? 이렇게 하고, 입술은 좀 빨간 게 어울리긴 하는 것 같죠? 이거 괜찮다. 좀 색깔 진한 거 없나? 그냥 요걸로 하고요. 속눈썹.
이거 너무 너무 갔어. 이 정도? 스모키 아이라인? 섀도우? 눈썹이 너무 위로 올라가 있어서 요 정도 괜찮다. 화장법은 이거 이 정도? 헤어스타일. 이거 바로 했는데 좀 괜찮은 것 같아. 이건 찜해놓고. 앞머리 있는 게 아무래도 나은 것 같죠? 이거 너무 부해 보이고. 뭐가 나을까? 그냥 맨 처음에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심지어 발음에도 이게 있네. 의사대기가. 의사 직업군에 들어가기가 있네요. 오, 훨씬 나아졌죠? 역시 진한 화장은 안 어울렸던 걸로 다시 앉아있고, 이제 딸 테사의 외모를 바꾸겠습니다. 오, 괜찮다.
Vitamila shihotto chihate.
Yeah, Turkanu. Oh, Udaveshni.
마주보고 대화가 되네.
Ah, Tukalar.
역시 성형은 안 합니다. 테사 얼굴은 되게 진짜 아빠 닮았나봐. 되게 이뻐. 머리 색깔은 엄마를 닮고. 화장은 여기 제일 나은 거 아니다. 너무 갔는데. 우선 아직 클 때까지 화장은 그냥 이렇게 진하게 안 하는 걸로. 입술은 이건 안 어울리고, 입술도 우선 수수하게. 아이니까 어떻게 눈은 살짝 올라간 게 엄마 닮은 것 같아요. 어떤 머리 스타일이 어울릴지.
이거 괜찮다. 우선 찜해놓고, 테사도 앞머리 있는 게 어울리는 것 같죠? 이마가 좀 넓어서 앞머리 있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어떤 게 어울릴지. 요것도 아니야, 앞머리 있는 걸로. <laughs> 앞머리 있는 게, 앞머리 있는 헤어가 왜 이렇게 없죠? 이거 나름 머리 왜 이렇게 떠있냐? 아니야, 근데 너무 금발보다는 갈색 계열이 좀 이뻤는데. 요런 색이 더 이뻤죠? 테사의 얼굴형에 어울릴만한 머리가 뭐가 있나? 이렇게 없죠? <laughs> 굉장히 다 잘 어울릴 것 같았는데. 요거 괜찮다. 양갈래 머리 귀엽죠? 앞머리도 있고 요걸로 하겠습니다.
Grandma shuffle.
어디 보자.
Matrela wulala.
어떻게 변신했나.
Sinola pa wo.
귀엽다. 이렇게 테사까지 라미레즈 가족의 변경을 마쳤고요. 다시 다음 가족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